잘생긴 외모와 재치 있는 입담으로 늘 여직원들 사이에 인기가 좋은 현준 씨.
날렵한 턱선이 나와야 되니.
대리님은 어쩜 유머 감각까지 완벽해요.
아이, 뭘요.
저 혹시 이번 주 주말에 시간 되시면 저랑 단둘이 영화 보러 가실래요?
영화요? 어우, 좋죠. 우리 회사 킹카님이 보자시는데. 어떤 거 보러 갈래요?
이거 보아하니 옆자리 민정 씨도 현준 씨에게 관심이 있는 눈치인데요. 며칠 뒤 현준 씨가 민정 씨에게 다가갑니다.
저, 민정 씨?
네? 저요?
잠깐만.
한껏 기대에 차 현준 씨를 따라 나선 민정 씨. 그런데
슬기 씨, 앞으로 이렇게 무거운 건 민정 씨한테 부탁해요. 슬기 씨처럼 이렇게 여리여리한 분이 이렇게 무거운 걸 어떻게 들려고 그래요. 민정 씨, 이것 좀 부탁할게요.
네? 아, 네.
슬기 씨.
어허, 현준 씨 어쩜 사람을 이렇게 업신여기며 무시할 수 있는 건가요? 정말 못됐습니다.
민정 씨 진짜 잘한다. 앞으로 이렇게 힘쓰는 건 민정 씨가 담당하는 걸로.
네.
커피?
좋아요. 민정 씨, 미안. 고마워.
민정 씨는 힘이라도 세서 다행이야.
좋아하는 남자에게 이런 취급을 받다니 민정 씨 정말 속상하겠는데요. 그로부터 1년 뒤 한 남자와 결혼을 한 민정 씨.
자,
그런데 아니 세상에나 이게 어떻게 된 거죠? 민정 씨 남편이 놀랍게도 바로 현준 씨였습니다.
마셨어.
여보 왜 그래?
아, 목 막혀서 물 좀 마셔.
아휴, 당신 그냥 가만히 있어. 응? 이런 거 다 내가 해. 당신이 원하는 게 있으면 다 나 시키라고. 알았지? 응?
무슨 물도 내 손으로 어떡해.
당신은 소중하니까. 스바.
게다가 두 사람 관계가 180도 역전된 것 같은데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? 자신을 소 닭보듯 하던 남자와 결혼에 골인한 한 여자의 기막힌 사연이 공개됩니다. 무슨 특별한 날인지 테이블 세팅에 특히나 신경 쓰는 현준 씨. 어머니 영실 씨도 손수 십첩반상을 차려내는데요.
울 때가 됐는데.
오늘 기분 별로 안 좋다고 그랬지? 그럴 때는 이 상큼한 오이지를 씹으면 싹 풀릴 거야.
아, 그래?
그럼.
근데 누나 어디 갔어?
어? 아까 화장실 들어갔는데.
게다가 누나 현아 씨는 은은한 향을 풍기는 입욕제에 와인까지 준비했고요.
누나! 어디서 뭐해?
아이, 놀랬잖아. 니네 오늘 기분이 별로라고 했다며? 그럴 땐 뭐니 뭐니 해도 반신욕이 최고지.
아이고, 우리 누나 어디 큰 돈 들어갈 데 있구나?
티나?
아유, 잘했다, 잘했어. 나도 오늘 뭐 하나 말해야 하는데 우리 다 같이 기분 좋아지게 비중 잘 맞춰보자.
아참! 친구는? 너 친구 바꿔놨어? 오늘 아침에 친구 바꿔놓으라고 했잖아.
아, 맞다.
이거 듣자니 이 모든 게 다 현준 씨 아내를 위해 준비한 건가 봅니다. 그때
여보 왔어?
올케, 친구들은 잘 만났어?
네.
아가, 어떻게 밥부터 먹을래? 아니면 따끈한 물에다 목욕부터 할래?
일단 옷부터 갈아입고요.
그래.
그런데 어째 가족들의 친절함 뒤엔 무슨 꿍꿍이가 숨겨져 있는 것 같군요. 잠시 후 민정 씨의 눈치를 살피고 있는 가족들.
또 뭔데요? 어머님부터 말씀해보세요.
어? 나부터? 있잖아. 나는 집에 냉장고랑 세탁기를 바꾸고 싶은데 여름이 다가오니까 에어컨도 좀.
냉장고는 저 결혼할 때 해드려서 얼마 안 쓰지 않으셨어요?
그게 요즘 새로 나온 신형.
아, 예, 알겠어요. 형님은요?
나는 우리 지호 영어 유치원에 보내야 할 것 같아. 1년 때 한꺼번에 등록하면 조금 할인해준다고 하네. <laughs>
여보, 나는 장모님한테 시계 좀 사달라고 좀 부탁 좀 해봐. 응? 이제 여름인데 반팔 입으면 <laughs> 손목이 너무 허전할 것 같아. 응?
아, 알겠어. 엄마한테 다 말씀드려볼게.
올케는 좋겠어. 그렇게 부자 엄마도 있고. <laughs>
아, 그러게. 예.
아, 민정 씨 어머니의 체력이 상당한가 보군요. 다들 이런 콩고물을 바라고 민정 씨의 비위를 맞춘 모양입니다. 얼마 뒤 퇴근 후 동료들과 맥주잔을 기울이고 있는 현준 씨.
근데 대리님, 시계 샀어요? 이거 엄청 비싸 보이는데?
아, 이거?
우리 장모님이 사주셨어.
와, 좋겠다. 아, 돈 많은 민정 씨랑 결혼해가지고 너무 부러워요.
아유, 그럼 좋지. 나의 영원한 ATM기인데. <laughs>
에이, 그러지 말고 민정 씨한테 잘 좀 해주세요.
뭔 소리야. 민정이는 내가 결혼해준 것만으로도 감지덕지해야지. 아니, 그 인물에 어? 어디 가서 나 같은 사람을 만나. 안 그래? 어? <laughs>
현준 씨는 민정 씨의 돈만 보고 결혼한 모양인데요. 그래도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?
민석 씨는 왜 맥주 안 마셔요?
와이프랑 한 달 동안 금주하기로 약속했거든요. 아니, 요번에 장인어른이 그 외제차 뽑아주셔가지고 그렇게 됐어요.
진짜? 좋겠다.
동료들이 많이 부러운 눈치입니다. 며칠 뒤 장모님에게 식사 대접을 하고 있는 현준 씨.
아유, 오서방, 여기 너무 비싼 데 아니야?
장모님이랑 점심 먹는데 이 정도는 와줘야죠. 장모님, 제가 항상 감사해하는 거 알고 계시죠?
아유, 내가 더 고맙지, 오서방.
하시는 일은 잘 되시죠?
응, 아, 늘 그렇지 뭐.
저기 장모님, 이번에 독일 수입차 중에 신형 모델이 나왔는데 저 그거 갖고 싶어요. 1억 조금 넘는데 장모님이 저 그거 선물해 주시면 안 될까요? 응? <laughs>
아니, 세상에, 내가 그런 돈이 어딨어.
에이, 왜 그러세요? <laughs> 참.
아, 이 1억이 누구 집 애 이름도 아니고, 아, 그렇게 비싼 차를 타서 뭐해?
아, 요즘 다 타고 다니는데.
장모님이 자신의 부탁을 들어주지 않고 되려 핀잔을 주자 기분이 상한 현준 씨. 그날 저녁.
아, 또 왜 그래? 아, 왜 또 들어가서 안 나와?
아, 몰라. 나 이제 밥도 안 먹고 출근도 안 할 거야. 씨.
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. 밖에 나가서 뭐 좀 먹자. 응? 나와봐. 어?
설마 현준 씨 낮에 있었던 일로 민정 씨한테 이렇게 시위를 하고 있는 겁니까?
정말 있는 사람들이 더해.
왜 그러는데?
낮에 장모님 만나서 밥 먹었어.
뭐? 엄마를?
아니, 내가 갖고 싶은 차가 있어서 장모님한테 사달라고 내가 엄청 애교를 부렸거든?
뭐?
근데 그렇게 돈이 많은 양반이 어떻게 1억 넘는 차를 타냐며 나한테 뭐라 그러는 거야. 박 대리 자기 구해서 사줬는데 아, 나도 외제차. 아, 나도 외제차 타고 싶다고.
기다려봐. 내가 엄마한테 잘 말씀드려볼게. 우리 엄마가 워낙 검소하잖아.
아, 몰라.
이거 참 어린애처럼 막무가내로 떼를 쓰는 남편 때문에 민정 씨 속이 타들어갑니다. 일주일 뒤.
여보, 같이 빨래 좀 개자.
내가 왜?
그러니 우리 빨래니까 같이 개야지.
넌 집에서 놀잖아. 난 밖에서 일하고. 그러니까 집안일은 네가 해.
장모님이 차를 안 사주었다고 아직도 이런 겁니까? 정말 치사스럽군요.
차?
이게 뭐야?
엄마가 차 사래.
정말?
남편의 성화에 민정 씨가 친정어머니께 부탁이라도 한 모양입니다.
<laughs> 장모님 진짜 최고다 최고. <laughs>
그렇게 좋아?
어. 아, 여보, 여보, 여보. 이거 개지 마. 내가 다 알아서 할게. 당신은 들어가서 쉬어, 쉬어. 저거 설거지도 하지 마. 그리고 욕실 청소랑 주방까지 내가 싹 다 청소할게. <laughs>
알았어. 아, 나 친구랑 약속 있어서 좀 나갔다 올게.
이 밤에?
왜? 안 돼?
아, 아니, 아니. 끝나면 전화해. 내가 데리러 갈게.
됐어. 늦을 거니까 먼저 자.
응? 알았어.
어쩜 현준 씨 아내에게 참 대놓고 속을 보이는군요. 이런 남편과 살려면 민정 씨도 참 피곤하겠습니다.